식재료를 주문해주는 냉장고, 맛있게 조리해주는 기기, 그리고 완성된 요리를 먹을 때 행복한 기분, 그런 편리한 세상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품절되었던 치즈가 마트에 재입고되었습니다. 바로 주문할까요?
하나만 주문해줘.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오늘 저녁은 구매해둔 생선으로 생선구이 어떠세요?
좋아. 맛있는 생선구이를 먹자. 생선구이 2마리 부탁해. 알겠지?
먹자 먹자 너랑 내가 좋아하는 먹자 먹자 맛있는 생선구이 먹자 먹자 통조림보다 맛있는
어떤 레시피를 보여드릴까요?
오븐 생선구이로 할게.
이 레시피에 맞게 오븐을 예열하겠습니다. 예열을 시작합니다.
싱싱하고 커다란 생선에 요리조리 맛있게 양념해 따끈따끈 알맞게 달궈진 오븐에 고소한 생선을 굽자 굽자 맛있는 생선구이 노릇노릇하지 않고 맛있게 먹자 먹자 너랑 내가 좋아하는 먹자 먹자 맛있는 생선구이.
연기가 쌓였네요. 공기청정 기능을 작동하겠습니다.
주문하신 치즈 배달 왔습니다.